정영택 목사의 나는 순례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어리석은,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결국 그가 어리석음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그네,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행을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많으면 여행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잘 먹으면서 즐기면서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필그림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무엇이 준비되어야 하겠습니까? 어리석은 부자는 준비가 많이 됐습니다. 창고도 준비되었죠. 돈도 준비되었죠. 양식도 준비되었죠. 쌓아놓을 것이 없을 만큼 많이 쌓아놓아서 준비가 그 나름대로 잘 되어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요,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많이 예비했는데 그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이타닉 호를 아시죠? 영화도 나왔죠? 참 멋있죠? 당시에 가장 훌륭한 배, 모든 것이 준비된 배, 그 배 안에 타면 먹고 즐기고 얼마든지 여행을 잘 할 수 있게 많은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빙산에 부딪혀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천오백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타이타닉 호는 배가 훌륭해서 소문이 난 것보다는 그 안에서 많이 죽었기 때문에 오히려 유명한 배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 준비된 것들, 그 화려한 모든 준비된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영화에서도 보셨죠? 마지막에 죽어갈 때 그들에게 남겨진 것이 무엇입니까? 바이올리니스트가 연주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 내 주를 가까이. 이 선율 속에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찬송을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위로를 받으면서 죽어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입니다. 무엇이 준비되어야 되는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준비될 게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용이 없는 거예요. 타이타닉호와 같은 거예요. 그럼 뭘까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고.
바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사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말은 의미가 별로 없겠죠. 왜? 내 영혼이 주님을 영접했으니까. 그런데 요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준비해서 살아야 된다. 내 영혼이 죄사함 받아서 구원받음과 함께 동시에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준비되어야 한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원통합니까? 이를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 중심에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신약적으로 얘기를 하면 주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주님의 마음. 바울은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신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이렇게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뜨거움과 사랑이 내 마음에 와서 나도 그것으로 산다는 것이죠. 나중에 바울은 이런 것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의 흔적. 그렇습니다. 이 순례자의 길에 여러분과 저의 가슴 속에 불타올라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심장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내 손과 발에 못을 박는다고 하더라도 그 앞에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무엇을 예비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나 죽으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타이타닉호에 준비된 모든 것들이 생명을 구원하는데 아무 힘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이 준비되어서 그 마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